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두산 에너빌리티나 SK 하이닉스, 키움증권 이거는 다 기회거든요. 이거 기회인 이유를 아시는 분, 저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해야 돼요. 누군가가 아시는 분 얘기 좀 해주세요. 왜 기회라고 제가 얘기하는지 아시는 분? 하나는 맞았어요. 50% 이상은 맞았어요. 또 하나, 여러분들 앞에 이거 보세요. 중요하거든요. 잠깐만요. 화면을 안 해놔서 앞에 이거 보시면은요, 경자라고 써있는 거 보이세요? 이거 경자 써있는 거 보이세요? 이 마크? 이게 투자 경고 마크인데 이거에 맞춰서 심리적인 이제 반영이 나와요. 군중심리가. 그리고 세력들 기관들도 이 경고 표시를 알기 때문에 이때는 웬만하면 매도나 아니면은 조금씩 조금씩 이제 맞춰가요. 평단가를. 왜 그러냐면은 경고 떴을 때 급등하면은 다들 매도를 해요. 빠지는 걸 알아가지고. 이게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투자 경고 종목이잖아요. 여기서 한 번 더 가면 거래 정지가 되는데 이거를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경고 딱지가 떨어지는 순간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주가는 크게 반등이 나와요. 이거에 맞춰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경고라고 떴을 때 크게 상승만 안 하고 지금 이렇게 지수로 해서 빠지잖아요. 그럼 무슨 뜻인지 아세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 얘기해보세요. 무슨 뜻인지. 여러분, 제가 이거 지금 스캘핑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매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내비두는 거예요. 스캘핑 했으면 아까 한 200만원 수익했을 때 매도했을 거예요. 근데 여유있게 매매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가는지 뻔히 아니까. 90% 확률로. 한 500 정도 수익 보고 나올까 해요. 이 종목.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모르는 상태에서 따라 매수하지 마세요. 저는 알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이거 알고 싶으면 스윙 트레이딩 반복해서 보세요. 그 전에 두산 에너빌리티 제가 좀 전에 질문했던 거 답해 보실 분? 여러분 좀 전에 질문했던 거 모르세요? 아무도? 여러분?
여러분, 이게 왜 기회냐면은 앞에 경자가 떴잖아요. 투자 경고. 투자 경고가 뜨면은 이게 군중심리 유발을 해서 한 템포를 늦춰가요. 그 이상 하면은 거래 정지가 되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대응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렇게 우량주, 키움증권 이런 게 경고가 뜨잖아요. 두산에너빌리티. 그러면은 경고가 뜬 상태에서 급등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매도 사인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경고가 나온 상태에서 한 템포 낮추기 위해서 다시 빠져요. 주가가 심리적 반영이 돼서. 더군다나 오늘같이 지수 영향이 되면 더 빠지고요. 그럼 이 상태에서 기회라는 게 뭐냐면은 경고가 뜬 상태에서 지지를 받고 이렇게 횡보하잖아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보이세요? C 구간에서 모아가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전형적인 기회예요. 매집 패턴이에요. 경고 딱지, 이 경고 딱지가 풀리는 순간 주가가 급등할 수밖에 없어요. 5%에서 10% 정도는 최소. 이 경고 떴을 때는 물량을 점거, 그러니까 모아가는 그런 타이밍이에요. 이걸 지금 알려드리는 건데 혹시 듣고 계세요? 들으시는 분 한 분이라도 있으면 계속 할게요. 진행을 할게요. 한 분도 없으면 그냥 바로 녹화 끄고요. 이해 가시죠? 지금 제가 하는 말. 이거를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안정적으로 수익, 주식시장은 여러분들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물리지만 않으면 계속 반복적으로 기회가 계속 와요. 계속. 그럼 사이클대로 돌면은 여러분들 100만원 가지고 1000만원, 1억 만들기가 쉬워요. 계속 와요. 삼성 에피스, 저 이거 큰 기회 볼 수 있는, 아까 한 200만원 이상 수익인데 저 일부러 매도 안 했어요. 지금 또 수익인데도 지금 매도 안 하고 있어요. 반복적으로 스캘핑 했으면, 매도했으면은 반복적으로 매매해서 계속 복리 개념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내비두는 거예요. 다른 매매 기법이기 때문에 제가 하는 거는. 이 매매 전략은 스윙 트레이딩 전체적인 흐름을 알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스캘핑 관점으로 접근한 게 아닙니다. 지금 제가 하는 말 이해 가세요? 여러분들? 스윙은 전체적인 흐름을 볼 줄 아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는 분?
지금 이거는 ABCD 패턴으로 이어가는 패턴이고요. 저는 이거를 한 500 정도 수익 보고 나오려고 그냥 내비두는 거예요. 삼성 에피스홀딩스. 그렇다고 제가 지금 이거 매수했다고 이유도 모르고 지금 따라 매수하시지 마세요. 이유를 알고 매수하셔야 돼요. 제가 왜 500 정도 수익 보고 나올 거냐면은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고요. 그 패턴에 대해서. 이거를 모르고 무작정 제가 500 보고 나온다고 해서 따라 매수하지 마시라고요. 이해 가셨어요? 왜 매수하고 왜 매도하고 그거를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관점을. 남한테 의존해서 리딩을 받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할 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 가셨나요? 여러분들? 자, 제가 내년에 프라이빗 종가 베팅 매매 기법을 강의를 1월부터 들어가요. 여러분들. 요번에 신규 펀딩 하신 분들, 앞전에 펀딩 하신 분들 내년 6개월 동안 제가 다 해드려요. 라이브로. 원래 VOD만 제공하는 건데 라이브로 다 같이 들어가요. 요번에 펀딩 하신 분들. 직장인 매매 기법인데 종가 베팅이 되게 좋아요. 매력있고. 이거 비공개로 이제 따로 신청하신 분들은 따로 신청하시면 돼요. 제가 할인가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펀딩 하신 분들 말고요. 펀딩 하신 분들은 바로 들어갑니다. 네, 종가 베팅. 6개월 동안 대체거래소와 시간의 종가 베팅 이런 거예요. 저 이거는 그냥 진짜 한 500 정도 수익 보고 나오려고 하는데 일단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다고 100%는 아니에요. 제가 이제 그 확률적으로 자신이 있어서 그러는 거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따라 매수하지 마시라고. 아시는 분만 하세요. 대응할 줄 아시는 분만. 변수에 맞춰서 저는 빠르게, 변수가 다르면 빠르게 매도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하는 말 무슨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올해 1월부터 12월까지 하는 게 스윙 트레이딩이거든요. 요번에 펀딩 하신 분들 150강 있잖아요. VOD. 이게 스윙 트레이딩이에요. 그거 강의를 반복적으로 보세요. 그리고 올해 끝나면은 스윙 강의는 마무리 할 거예요. 마무리 할 건데 스캘핑 강의 들으시는 분 중에서 이벤트 요번에 응원 댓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한 2개월 정도만 더 할까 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잘 들으세요.
스캘핑으로 해서 스윙으로 연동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종가 베팅으로 시외, 대체거래소 이렇게 연동되는 패턴을 같이 구조적으로 공부를 하면은 더 도움이 되니까 그거를 이제 스윙 패턴으로 해서 2개월 정도만 더 하려고 해요. 무슨 말인지 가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사이클이 반복이 된다는 거예요. 해당 종목에서 사이클이 반복되는 종목이 있어요. 그러면 직장인분들에게 더 이제 기회를 볼 수 있으니까 왜 물리고 물리지 않는지 이 안에서 ABCD 패턴으로 타점을 잡는 거예요. 이해 가셨어요? 지금 제가 하는 말? 그래서 스윙 트레이딩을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 2개월 정도만 더 할까 해요. 스캘핑으로 연동되면서. 이해 가셨죠? 무슨 말인지 제가 하는 말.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있어가지고 공부방에서 많이 여쭤보길래 지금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요. 여러분, 제가 강의하면서 늘 하는 말 뭔지 아시죠? 이거 핵심적인 부분. 중장기 스윙 안에 단기 스윙 있고, 단기 스윙, 이 단기 스윙 안에 종가 베팅 있어요. 종가 베팅. 그리고 이 종가 베팅 안에 드리블 단타, 그리고 단타 안에 스캘핑 있어요. 스캘핑. 단타 안에 스캘핑. 단타 안에 스캘핑 있어요. 이거 늘 말했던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또 핵심이 있거든요. 뭔지 아세요? 스캘핑만 하고 끝나는 추세가 있고 드리블 단타만 하고 끝나는 추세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개 연결돼서 끝나는 패턴이 있고. 이해 가시죠? 여러분들 들리세요? 안 들리세요? 지금 제가 하는 말? 지금 제가 하는, 그러니까 지금 이해 가시죠? 그리고 여러분들 스윙 봐봐요. 스캘핑만 따로 공부하셔도 되고, 조건이 이거예요. 스캘핑만 하면 스캘핑 관점으로 들어갔을 때 원칙 지키셔야 돼요. 빠르게 손절, 빠르게 매도, 안 가면 바로 손절. 드리블 단타만 하면 드리블 단타 원칙 지키셔야 돼요. 물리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매매 기법에서.
종가 베팅은 종가 베팅 매매 원칙만 지키셔야 되고, 여기서 변수, 스캘핑 패턴을, 아니 스윙 패턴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시잖아요? 그러면은 전체적인 사이클을 아는 거예요. 이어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리는 개념이 아니에요. 지금 제가 하는 매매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죠? 계속 100만원, 200만원 요 사이 왔다 갔다 수익인데도 제가 매도 안 하는 거 보이시죠? 이게 스윙이에요. 스윙 패턴을 알기 때문에. 이해 가세요, 여러분들? 스캘핑 관점이었으면 벌써 매도했어야 됐어요. 단타 관점이면 벌써 매도했어야 됐다고. 이렇게 길게 가져가면 안 돼요. 스캘핑이나 단타 개념으로 하면은 이렇게 길게 가져가면 안 된다고요. 모르고 가져가는 거는 잘못된 매매예요. 근데 저처럼 알고 하는 매매는 전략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물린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아, 감으로 나 더 가져갈래, 아니면 난 물려서 이걸 스윙으로 할래, 이런 매매의 방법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 잘못된 매매예요. 이해 가셨어요? 이거 진짜 핵심이거든요. 다 이런 것 때문에 다 손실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전략적으로 제가 이렇게 계산하고 들어가는 매매를 할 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못하면은 원칙 지키셔야 돼요. 스캘핑이면은 스캘핑, 단타면은 단타, 스윙이면은 스윙, 종가 베팅이면 종가. 이거 원칙을 지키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 가셨어요? 이해 가신 분? 전체적인 흐름, 스캘핑을 스윙을 알면은 지금 저처럼 이렇게 가져가도 돼요. 근데 여러분, 제가 아까 좀 전에 뭐라고 했죠? 저 500 정도 수익 보고 나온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안 했어요? 이거 스윙 방법을 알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이거 강의하면서 되게 여유롭지 않으세요? 이거 모르는 사람들은 살 떨려요. 잘 모르니까. 긴장하고. 근데 저는 지금 알아요. 어떻게 가는 흐름을. 신기해요? 안 신기해요? 여쭤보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지금 여유있게 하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주식은요, 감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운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확률로 계산해서 하는 거예요. 그 안에 운이 들어가는 거예요. 뭐 감으로 이거 가겠지, 근거 없이 이거 가겠지, 근거 없이 이거 하겠지, 이러면 다 손실 봅니다.
근거가 이씨 계산을 해서 확률적으로 매매를 하는 거예요. 높은 확률로. 시온의 별님이 진짜 잘하는 게 뭐냐면은 본인 계산을 했을 때 70% 확률이 아니면 안 들어가요. 저는 그걸 못해요. 스캘핑 할 때 내동해요. 가끔가다. 한 50% 확률만 해도 전 들어가 버려요. 시온의 별님이 되게 안정적으로 매매 잘 하시는 거예요. 이해 가셨어요? 확률적으로 하는 거예요. 매매는요. 나머지는 운이에요. 확률 계산 후 운. 이해 가셨죠? 이거 나 물렸으니까 이거 스윙으로 갈래. 스윙으로 되겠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해 가셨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공부해야 되는 부분 제가 명확하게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전자책 보고 차트 기본 차트에서 지지, 저항, 차트, 지지, 저항, 추세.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차트, 전자책 보고 차트 부분, 지지, 저항, 추세, 패턴. 이것만 공부하시면 돼요. 차트는요. 차트편. 전자책 보고. 그리고 트레이딩의 개념. 전체적인 트레이딩 개념. 어떠한 매매 기법이 있는지. 주식 투자와, 그러니까 주식 투자 안에 투자와 트레이딩이 나눠져요. 투자와 트레이딩은 전략 자체가 다릅니다. 이거 개념 확실히 알고 들어가세요. 이거 모르고 공부하시면 공부 방법 자체가 다른 거예요. 전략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투자와 트레이딩은 나누셔야 돼요. 투자 계좌 따로, 트레이딩 계좌 따로 나누셔야 돼요. 같이 묶지 마세요. 그럼 매매 꼬입니다. 이거 개념 파악하셔야 돼요. 투자와 트레이딩. 이해가셨죠? 트레이딩은 반복적으로 빠른 매매를 해가지고 이 안에서 자산을 증식시키는 거예요. 100만원 가지고 불려가지고 회전을 시켜서. 투자는 모아가는 매매예요. 물려도 계속 모아가는 매매예요. 달라요. 성장 가치를 보기 때문에. 이해 가셨어요? 이거 공부하고 나서 기초 강의 4세트, 그리고 5시간 강의 10분, 시장의 10분 흐름, 이거 공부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ABCD 패턴, 타점 매매, ABCD 잡아가는 매매, 그리고 나서 실전 매매가 뭔지 아세요? 프라이빗 강의예요. 프라이빗 강의는 저하고 실전으로 매매를 같이 하는 거예요. 소액으로 10만원이 됐던 100만원이 됐던.
6개월 동안. 그러면서 반복적으로 시행착오를 겪는 거예요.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이런 취지로 만든 거예요. 프라이빗 강의가. 이해 가셨어요? 자, 200만원 수익 나왔어요. 매도 안 할 거예요. 저 500만원 수익 보고 매도할 거예요. 근데 변수에 따라 틀립니다. 지금 제가 하는 말 이해 가셨죠? 여러분들. 다른 계좌 매도하고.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제가 하는 말. 여러분들. 오늘 강의 도움 돼요? 안 돼요? 그리고 ABCD 매매 패턴 10 커리큘럼 작년에 와디즈로 한 250에서 300만원 주고 펀딩 하신 분들 많아요. 별도로. 그거는 별도 리워드예요. 제가 와디즈로 오픈 안 한 이유는 뭐냐면은 가격이 너무 비싸게 하기엔 좀 그래서 여러분들이 펀딩 이후에 전자책으로 먼저 공부하시고 따로 할인가로 구매하시라고 따로 내놓은 거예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돼요. 그거 하면서 50강 ABC 강의도 따로 제가 할인가로 해드리고 같이 묶어서 그거 참고하시고, 일단 공부 방법 지금 로드맵을 제가 짜드렸거든요. 프라이빗 강의가 어떤 강의라고 말씀드렸죠? 라이브로 저하고 같이 매매한다고 했어요. 이해 가세요? 궁금한 점 질문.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신 분? 예, 말씀해보세요. B 지점 돌파해야지 D, A, B, C, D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B 지점을 돌파가 나와야 돼요. 아직 돌파는 아니에요. 그냥 B, A, B, C 패턴이에요. 그냥 우상향으로 지금 모아가는 패턴이에요. 저는 이거 한 500만원 지금 수익 보고 나오려고 지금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 무작정 따라서 제가 500만원 수익 본다고 따라서 들어오지 마세요. 이유도 모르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저는 갑자기 변수 생기면은 변수에 맞춰서 매도합니다. 주식은 100%라는 거 없어요. 다만 확률적으로 제가 그렇게 계산을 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까 제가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스캘핑 강의 들으시는 분들한테는 혜택을 주는 게 뭐냐면은 이거를 같이 하려고 해요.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그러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